안녕하세요. 쿨톤 메이크업 제품을 꼼꼼히 리뷰해드리는 여름쿨톤 뷰티 유튜버 이솔입니다. 이번에는 해외 제품을 들고 와봤습니다. 바로 어반디케이의 네이키드 3와 네이키드 체리인데요. 이 두 팔레트를 리뷰, 비교 및 퍼스널 컬러별 추천을 해드리고 아이 메이크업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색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사람마다 피부색과 퍼스널 컬러에 따라 발색이 다르게 올라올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제 퍼스널 컬러 정보를 띄워드릴 테니 보실 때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차분한 핑크 계열로 구성된 네이키드 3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컬러인 스트레인지입니다. 흰기가 강하고 뽀얀 누드 핑크색으로 애교살을 밝혀주기 좋은 컬러입니다. 두 번째 컬러인 더스트입니다. 화이트 펄이 반짝이는 메탈릭한 연분홍색이며 팔레트 내에서 펄감이 가장 화려하지만 개인적으로 예쁜 펄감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컬러인 번아웃입니다. 코랄 한 방울이 섞인 맑은 분홍색으로 shimmer 제형이지만 펄감보다는 은은한 윤광 느낌으로 반짝입니다. 네 번째 컬러인 리밋입니다. 보랏빛이 한 방울 섞인 차분한 매트 쿨핑크입니다. 베이스 음영 컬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 컬러인 버즈입니다. 화이트 펄이 반짝이는 붉은 퍼플 핑크로 예쁘지만 화려한 색감이라 자칫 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컬러인 트릭입니다. 화이트, 골드 펄이 반짝이는 coral brown 컬러로 팔레트 내에서 가장 warm한 컬러입니다. 저처럼 쿨한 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서 애교살과 눈두덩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일곱 번째 컬러인 누너입니다. 쿨한 보랏빛이 브라운 음영 컬러로 차분하지만 너무 회기가 강하진 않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덟 번째 컬러인 라이어입니다. 바로 전 컬러 누너에서 갈색빛이 더해진 shimmer purple brown 컬러입니다. 아홉 번째 컬러인 팩토리입니다. 보랏빛이 섞인 어두운 cool brown shimmer 컬러입니다. 열 번째 컬러인 머그샷입니다. 보랏빛 섞인 ashy한 cool brown으로 shimmer한 동시에 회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개인적으로 동양인들이 활용하기 난해한 색감인 것 같습니다. 11번째 컬러인 다크사이드입니다. 보랏빛 섞인 차분한 cool brown으로 머그샷과 비슷하지만 무펄에 조금 더 보랏빛이 강합니다. 12번째 컬러인 다크하트입니다. 굉장히 deep하고 어두운 브라운으로 보랏빛이 살짝 섞였습니다. matte한 섀도우 위에 자주빛 펄이 흩뿌려져 있는 느낌이며 동양인에겐 음영보단 아이라인용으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정확한 컬러감 참고하시라고 흰 종이에도 발색해보았습니다.
보통 matte와 펄 shadow가 고르게 섞인 일반적인 팔레트와 달리 matte 컬러가 4개밖에 없다는 점이 특이합니다. 대부분 펄감이 화려하지 않은 shimmer 컬러들입니다. 무난한 색들이 대부분이지만 그만큼 서로 유사한 색이 많습니다. 발색도 강하지 않은 데다 서양인보다 화장이 연한 편인 동양인의 경우 그리 다양한 look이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차분하고 daily한 핑크 팔레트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내장 브러쉬는 둘 다 살짝 납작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앵두빛깔 컬러들을 담은 네이키드 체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컬러인 핫스팟입니다. 흰기가 강한 맑은 연분홍색입니다. 애교살을 밝혀주기 좋은 컬러입니다. 두 번째 컬러인 커션입니다. 뽀얀 살구빛 스킨색으로 전체적으로 눈 주위 톤을 정리해주기 좋은 컬러입니다. 세 번째 컬러인 뱅뱅입니다. 골드, purple pearl이 흩뿌려진 맑은 딸기우유빛 분홍색으로 과즙 메이크업 하실 때 애교살 및 눈두덩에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네 번째 컬러인 Feel입니다. 중명도 중채도의 붉은 말린 장미 핑크색입니다. 다섯 번째 컬러인 주시입니다. 팔레트 내에서 warm한 색으로 화사한 coral 오렌지 matte shadow입니다. 여섯 번째 컬러인 턴온입니다. 그린, 화이트, 핑크 펄이 빛나는 샴페인 핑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차분한 메이크업 하실 때 애교살 및 눈두덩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일곱 번째 컬러인 앰비셔스입니다. 팔레트 내에서 warm한 색으로 shimmer 제형이 채도 높고 붉은 구릿빛 브라운입니다. 여덟 번째 컬러인 빙입니다. 중명도의 차가운 자주빛 핑크색입니다. matte 컬러로 음영보다는 포인트를 주는 용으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컬러인 데빌리시입니다. 바로 전 컬러 빙보다 한 톤 어둡고 붉은 포도색 와인 컬러입니다. 열 번째 컬러인 영 러브입니다. 핑크 펄이 반짝이는 붉은 자주색 shimmer 컬러입니다. 11번째 컬러인 드렁크 다이얼입니다. 핑크 펄감과 핑크 빔을 쏘는 purple 브라운 shimmer 컬러입니다. 12번째 컬러인 프라이버시입니다. 바로 전 컬러 드렁크 다이얼보다 브라운빛이 살짝 강한 matte한 purple 브라운 음영 컬러입니다. 정확한 컬러감 참고하시라고 흰 종이에도 발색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붉은 색감의 팔레트입니다. 네이키드 3에 비해 훨씬 컬러감이 강하고 색 구성이 다채로우며 발색력도 좋습니다. 따라서 네이키드 3보다 다양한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warm한 컬러와 쿨한 컬러가 섞여 있는 데다 튀는 컬러가 많아 은근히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warm하고 화려하며 붉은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내장 브러쉬는 포인트로 컬러를 얹기 좋은 작고 동그란 팁과 넓게 컬러를 깔아주기 좋은 훌렁훌렁한 팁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색력이 좋은 팔레트와 궁합이 잘 맞는 구성인 것 같습니다. 두 팔레트 내에서 비슷한 색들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스트레인지가 조금 더 아이보리이고 핫스팟이 조금 더 맑은 핑크색입니다. 스트레인지가 아주 살짝 밝으나 유의미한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더스트가 더 쿨하고 밝으며 번쩍번쩍한 화이트 펄입니다. 뱅뱅이 더 coral빛 핑크이며 어둡고 shimmer한 느낌입니다. 리밋이 훨씬 핑크빛에 차분하며 필이 더 쨍하고 어두우며 붉습니다. 트릭이 가장 골드에 가깝고 턴온이 조금 더 분홍빛이며 명도는 둘이 비슷합니다. 앰비셔스가 가장 어둡고 붉습니다. 다크사이드가 더 회기가 많이 도는 차분한 브라운이며 드렁크 다이얼이 보랏빛이 강하고 어두우며 붉은 광이 돕니다. 네이키드 팔레트를 활용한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키드 3로 해본 메이크업입니다. 네이키드 체리로 해본 메이크업입니다. 네이키드 3의 경우 쿨하고 차분한 핑크 브라운 음영이 잘 어울리시는 light grayish에서 grayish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소프트 덜 톤인 저에게는 컬러감이 살짝 탁한 편이라 면접 등 차분해 보일 필요가 있는 자리에 종종 사용했습니다. 네이키드 체리의 경우 쿨톤 팔레트라 하기엔 꽤나 warm한 편이기에 warm cool을 크게 타지 않으며 붉고 화려한 컬러감을 선호하시는 dull 분들께서 가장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쿨한 컬러만 받으시는 분들이 쓰시기엔 제약이 많을 것 같습니다. 또한 두 팔레트 모두 요즘 나오는 팔레트에 비해 펄감이 화려한 편은 아니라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반디케이의 네이키드 3와 네이키드 체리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쿨톤 분들을 위한 메이크업 영상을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